항시 손님 동승을 안 할 땐 범퍼 밑에 영상으로 찍고 요런 거 키스 난 거하고 유리 깨진 거는 확실히 찍어 놓고 쬐끈한 키스로 트집 잡아서, 특히 이런 것도 항시 조심해야 돼. 가스는 지금 일 차적으로 찍었고 영상으로 지금 내가 아시는 분이고 찍어보니까 팔 볼트. 그래서 안중모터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견적까지 내드리고 내일 토요일이라서 오전 중으로 해달라 했습니다. 또 우리, 우리 가게로 가지. 우리 가게는 어, 토요일을 다 쉬고 우리 기사님은 월화수목금 열 시에 시작해서 다섯 시에 퇴근하십니다. 그것도 예약하고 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안중은 절대 내 포승으로 안 끌고 갑니다. 포승하고 안중이 서로 길이 막혀가지고 답 안 나오거든. 안중은 무조건 안중모터스 쪽. 먼저 단골카센터 물어봐서 다 내 선후배님이셔가지고 무조건 글로 모셔다 드립니다. 안 빼돌리고. 그리고 나서 단골이 없으시다고 하니까 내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. 원인 분석을 좀 해드리고.
웃을 수도 없을 것 같아. 아니 죽을 것만 같아서.